자, 오늘 아침에 말이죠.
네.
7시 21분에 대통령실에서 그 문자를 보내왔어요. 오늘 그 뭐 진보 보수 가릴 것 없이 모든 신문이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 대통령실 분위기가 바뀌어서 자진 사퇴하게 하는 방향으로 이 생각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이런 보도는 사실과 다르기 때문에 바로잡습니다. 대통령실은 기존 입장에 변화가 없습니다. 이규연 홍보 소통수석, 이런 명의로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강선우 후보자를 교체한다. 그쪽으로 대통령실의 기류가 바뀌었다라고 오늘 뭐 한겨레부터 조선일보까지 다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 보도를 부인했네요.
음.
그러니까 임명을 하겠다라는 대통령 뜻이 여기 개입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은 좀 빠르다.
아,
인사청문회가 다 끝날 때까지 19명 장관 후보자 그중에서 한 사람은 유임이 됐으니까 빼면 18명의 장관 후보자와 총리 19사람이 지금 현재 청문회를 일부 마쳤고 이제 절반 후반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청문회 끝날 때까지 어차피 동네 북된 강선우 의원하고 이진숙 후보자 이 두 사람이 문매를 좀 맞는 게 나머지 청문회를 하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좋기 때문에 좀 청문회 끝날 때까지는 상황을 지켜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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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은 뭐 판단을 내린 건 아니다.
네네.
이런 이야기고요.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 역대 회장단이 강선우 후보자 사퇴해야 한다, 이런 입장을 냈어요.
네네.
그래서 민주당도 이제 기운 게 아니냐, 강선우 후보는 사퇴시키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이제 국회에서 보좌진 생활을 여러 번 해봤는데, 예.
아, 하셨군요.
예전에 2000년도니까요.
누구 예.
동대문 갑에 김희선 국회의원, 일제 잔재 청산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셨던 분인데, 그분 보좌관 생활을 했었는데 아마 국회에서 보좌관들한테 의원들에 대해서 인기 투표하면 마치 직원들이 사장 안 좋아하듯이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예. 아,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예. 네. 아, 예.
왜냐하면 모든 생사해탈권들을 의원이 쥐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 공무원이라고 해서 뭐 다 같은 철밥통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별정직 공무원은 야, 오늘까지 수고 많이 했다, 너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된다, 이러면 바로 잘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죠. 의원 면직이라 그래서 본인이 원해서 그만두게 된다는 형태로 그만두기 때문에 아마 다들 고용 피고용 관계 때문에 말로는 정치적 동반자라고 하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기 때문에 갑을관계는 존재하는데 아마 민주당의 보좌진 협의회에서 평소에도 보좌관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정규직화를 위해서 여러 차례 국회에 건의하고 했던 그런 단체인데 요번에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는 그동안 국회 내에 관행적으로 있던 여러 가지 안 좋은 모습들을 한 번에 좀 쏟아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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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특히 강선우 의원에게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람들에겐 동지로 또 그 부하가 아니라 의정 활동의 동반자라고 하는 보좌진에게서 나온 이런 그 가슴 아픈 장관을 사퇴를 요구하는 이런 말들이 아마 그 결정적으로 민심을 변화시키는데 큰 역할이 된 게 아니, 도화선이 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요.
아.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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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마 대통령실도 이제 보좌진들까지 이러니까, 특히 민주당 보좌진들까지 이러니까 이거는 뭐 버틸 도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언론들은 이제 보도를 한 것 같아요.
예. 네. 벙커원 교회는 목사님 없을 때 인기투표하면 우리 목사님 잘한다가 맞나요? 아니면 아, 좀 문제 많다고 하늘까요?
아, <laughs> 예전에 전도사 하다가 목사가 됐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목사가 되려면 또 투표를 해야 됩니다.
네.
그때 반대표가 한 표 나왔어요.
아,
반대표가 한 표 나왔는데 이게 한 표 반대표 던진 분이 스스로 저를 찾아와서 만약에 나까지 찬성표를 던지면은 여기는 100% 찬성 아니냐. 그러면 이거는 공산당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일부러 반대표를 던졌다.
네, 사려가 아주 깊으신 분이네요. 아, 그분하고 잘 안 친해지시죠, 근데?
예, 그래서 아니.
아니에요?
제가 너무너무 신뢰하는 분이 그러니까 다 나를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laughs> 네. 아, 회식 때, 저도 구청장 할 때, 신입 직원들 오면 같이 기탄 없이 하고 싶은 얘기 해봐 그러는데, 솔직한 얘기하는 사람 좀 듣기 싫더라고요, 사실.
네, 네, 예, 예,
<laughs> 그게 인간의 심리인데 아마 강선우 의원은 다른 것도 아니고 청문회에서 이 보좌진 협의회에서 그 회장단, 그 전직 회장단들이 한 얘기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도 가슴 아프고 마음 아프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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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이 문제가 뭐 그 대통령실에서 결정하는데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네. 자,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 보좌진들이 거의 뭐 생사여탈권을 의원이 다 쥐고 있단 말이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이 구조를 좀 바꿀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동등한 관계가 되기는 쉽진 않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뭐 그 의원이 수틀리면 바로 그냥 목숨이 날아가는 이런 일은 좀 바꿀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렇죠. 지방자치단체나 행정부에서 하고 있는데요.
네.
계약 기간을 정해서 애초에 그 고용을 할 때 계약 기간을 명시해서 뭐 4년을 보장하되 뭐 그 매년 뭐 심사를 통해서 일정 기간이 지나기 전까지는 면직이 어렵게 한다던가 뭐 그런 뭐 제도적인 보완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보좌진들이 항상 그 국회의원 선거 다음에 보좌진 구성할 때 되면 그 우리 그 대학교의 강사, 보따리 장사하는 강사들처럼 보좌진들도 상임위 따라서 또 의원이 낙선하거나 의원이 또 새로운 보좌진을 찾을 때 똑같이 그 다른 방을 찾아야 되는 그런 뭐 구직들을 하는 걸 보면 안정적인 그 의정 활동을 보좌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낭비적 요소가 많기 때문에 차제에 제도적 그 개선들, 안정적 고용과 그 고용된 동안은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뭐 그런 제도 개선들도 한번 그 차제 원내 그 대표실에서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지, 그렇지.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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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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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실 이렇게 이직도 쉽지 않아요.
맞습니다.
이제 다른 의원실 가면 될 거 아니냐.
<laughs>
그런데 다른 의원실 가려고 하는데 전화해서 그 사람 뽑지 말라고 한다면은 이거 진짜 곤란해지는 거 아닙니까? 저 그 바닥에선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가젠 개편이라고 그 일 잘하는 보좌관을 데려오고 싶어도 의원이 그 친구 좀 문제가 있어요라고 하면 동료 의원으로서 면 바친다 그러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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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면 때문에 그 유능한 보좌관을 영입하기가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런 의원 개인에게 그 생사여탈권이 있는 이런 그 현재 현황을 좀 제도적으로 개선하는 것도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니, 내가 쓸 사람에 대한 레퍼런스 체크를 하는 게 뭐가 문제냐. 아, 맞는 말이죠. 근데 그 완전히 을 중에 을, 그냥 을이 아니죠. 갑을병정 점점점점 맨 마지막에 개가 나오거든요. 이 <laughs> 개가 돼 있는 이런 보좌진이 그 자리를 옮기려고 그러는데 의원이 안 된다, 그 사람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버리면은 이건 정말 정말 그 사람은 정치권을 떠나야 돼요. 보좌진이 여러분 뭐 허드렛 일도 많이 하지만 굉장히 정교한 또 뭐랄까요, 깊이가 있는 그런 전문 인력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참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지금 보좌진들의 증언 사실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강선우 후보자는 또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나 이런 논란이 있다는 것 자체가 참 너무 씁쓸하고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 통틀어서 여야 통틀어서 보좌진이 제일 존경하는, 뭐 거의 일을 같이 하는 어떤 직장의 상사 정도가 아니라 거의 스승격으로 인정하는 그런 정치인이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다.
존경받는 정치인 누가 있습니까?
그 예전에 보면 유인태 의원 같은 경우, 예, 뭐 한 번 채용한 보좌진들하고는 어지간하게 문제가 있어도 끝까지 예, 가시고, 예전에 정치인들 많이 그랬어요.
아, <laughs> 유인태 의원님, 예. 네. 끝까지.
그 원혜영 의원도 그러고 현재 박지원 의원도 그 일하길 때는 아주 모시기 어려운 그 박지원 의원도 예, 너무 디테일한 걸 요구하시기 때문에 모시기 어려운 상사인데도 한 번 채용된 보좌진들하고는 오래가는 뭐 그런 분도 있고, 특히 보좌관들이 다른 이유로 이제 정치 활동에 대해서 좀 쉬고 싶다, 이직을 하고 싶다 할 때 이직도 알아봐주고, 네, 그런 의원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서요.
네. 네. 박지원 의원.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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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 아마 강선우 의원도 제가 볼 때는 개인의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의정 활동을 더 잘해보려고 하는 욕심이 과다하다 보니까 그것이 본인의 역량이 아니라 보좌진들을 교체함으로써 채워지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잦은 보좌진 교체가 좀 있었나 본데요.
음. 음. 네.
그 의원 보좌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잦은 보좌진지 교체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제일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번 문제가 좀 불거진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지. 예, 이제 좀 태세를 바꿔서 뭐 <laughs> 대통령께서 임명할지 안 할지는 뭐 대통령께서 결정할 부분이긴 하지만은 이번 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강선우 후보자가 보좌진에게 인정받고 더 나아가서 존경받는 정치인으로서 거듭날 수 있다면은 뭐 유익한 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요. 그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예.
재벌 회장들 그 누구 때문에 감옥 갑니까? 운전기사 때문에 감옥 가잖아요. 뒤에서 한 얘기 다 듣고 말이죠. 아, 참 여러 가지로 참 상상하기 힘든 일들이 벌어져서 그 얘기를 좀 먼저 나눠봤습니다.
아니 근데 뭐 국정 운영을 하는 그 대통령실 입장으로서는 사실은 개인에게는 이진숙 후보자나 강선우 후보자 개인에게는 좀 안 된 얘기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청문 대상자가 유임되는 사람 빼고는 19명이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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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총리 1명에 장관 19명 중에서 18명, 19명인데 그중에서 한두 명 낙마는 뭐 다 데려갈 수는 없으니까 그 사석 버리는 돌이라던가 또 야구에서는 희생플라이 이런 게 필요한데 그 이진숙 후보자하고 그 우리 강선우 후보자가 나머지 19사람이 맞을 매를 앞에서 다 맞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17명의 그 장관 후보자들 총리까지 포함해서 그분들이 빨리 국무위원을 임명돼서 국정 운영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희생 다수를 위해서 소수가 희생한다는 뭐 그렇게 보면 국정 운영에서는 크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강선우 의원 개인과 이진숙 후보자 개인이 이번 그 청문회 과정에서 이번 상처 문제점들 잘 극복해 나가는 뭐 시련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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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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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비드 오님이 자신의 직원이 진상짓을 해서 면직시켰는데 <laughs> 그가 잘 아는 지인의 회사에 지원한 것을 안다면 침묵을 지키는 것이 옳다고 할 수 있는 건지요? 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그 강선우 의원의 전 보좌진이 진상짓을 했는지를 어떻게 아십니까?
<laughs> 그렇죠, 뭐 예.
왜 진상짓 했다고 단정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이끌고 있는 회사에서 진상짓을 한 직원이 다른 데 넘어갔을 때 뭐 저는 그런 평판을 하진 않았습니다. 나중에 취업 다 한 다음에 그 사람 경계하라, 조심해라, 이런 짓을 할 수도 있다라고 뭐 염려 차원에서 의견을 전달하긴 했습니다.
<laughs> 네네.
뭐 그러다고 그것 때문에 자른 것도 아니고, 예.
이번에 보좌진들 보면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사실은 국민의힘 보좌진들이 청문회장 입구에서 피케팅하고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그 의원들에게 동원돼서 간 게, 예, 국민의힘 의원들이 뭐 시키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 예. 의원들이 시켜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동원될 때 자괴감을 좀 느끼는 거죠. 그리고 민주당 보좌진 협의에서 나온 이야기들은 뭐 그 한두 번의 우발적인 실수라기보다는 강선우 의원뿐만 아니라 어쩌면 의정활동이라든가 그 지역 유권자로부터 스트레스 받는 것들을 일하는 과정 속에서 구조적으로 해결되지 못하고 이렇게 보좌진들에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강선우 의원의 개인적인 문제로 바라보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사제 보좌진들의 안정적인 그 활동을 위한 제도의 개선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좀 청문회 때마다 그 의원들이라든가 장관들에게 문제 나올 때만 반짝할 게 아니라 뭐 그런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보다 나은 그 국회 활동들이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네. 이따 쇼츠에서 또 보시겠습니다만은 가장 웃긴 게 송언석 지금 저 비대위원장 이 사람 같은 경우 국민의힘 자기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지 않았다고 당직자에게 조인트를 깠던 사람입니다.
네네. <laughs>
욕설과 함께. 그런 인간이 지금 갑질을 운운하고 있어요. 남의 갑질을 운운하고 있어요. 어처구니 없습니다. 너희나 잘하기 바랍니다. 예. 자.